안녕하세요. 이노솔루션 문현근 대표입니다. <laughs> 여러분, 지난 칠월 일일부터 한 주간 동안 국제산업안전보건전시회에 성황리에 이백오십 개에서 삼만여 명이 참여한 전시회에 오셨었죠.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안전보건에 대한 관심이 정말 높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또 오셔서 이노솔루션에 보내주신 어, 성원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기다리셨던 명함 추첨 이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삼 등부터 두 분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심나라의 강사님께서 추첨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노솔루션 안전보건교육팀 심나래 강사입니다. 네, 이제부터 삼 등 추첨할 건데요. 저희가 브이디티 증후군을 예방하기 위한 버티컬 마우스를 준비했어요. 두 분이고요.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극동건설 주식회사의 안전보건팀 윤주환 선생님. 네, 축하드립니다. 한 번 더 뽑을게요. 네, 어, 국제안전보건전시회에 저희 목마르지 않도록 예, 협찬을 해주고 계시는 동아오츠카의 한성희 팀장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이 등은 저희 안전보건교육팀의 팀장님, 홍민석 팀장님 모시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안전보건교육팀의 총괄관리자 홍민석 팀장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이 등 상품은 뭐죠? 에어팟. 자, 에어팟 상품 추천하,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흔들게요. 공정성을 위해서. 자, 행운의 주인공이 누가 되실지. 자, 삼성 웰스토리에 축하드립니다. 자, 대망의 마지막 일 등 상품은 다시 저희 대표님이 추첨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 마지막 한 일 등 남았습니다. 한 분, 한 분은 이 앞에 있는, 아, 최신 아이패드를 가져가시게 되겠습니다. 네, 과연 누가 될지 다시 한번 흔들어서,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 에, 안 보고 뽑아야지 되죠. <laughs> 흔들어. <laughs> 자, 과연 하나 잡았습니다. 오, 씨지케어의 이정일 파트장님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 네, 여러분, 어, 추첨에 당첨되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이노솔루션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당첨이 안 되신 분들도 네, 이노솔루션 좋은 교육들 경험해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상품 수령에 관한 자세한 말씀은 저희가 개별적으로 연락드려서 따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의 모든 직장인들이, 국민들이 안전해지는 그날까지 안전보건교육의 혁신의 대답 이노솔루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